자, 다항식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 우리 맨날 풀던 거잖아, 그치? 자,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하자. x에 대해서 할까? 2x제곱. 그 다음에 x1차 여기 있네. x로 묶을 거니까 5y 플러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 근데 앞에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묶을게. 마이너스 묶으면 3y제곱 플러스 5y 플러스 2. 자, 이렇게 되면 이거 뭐라고 했어? 여기 이렇게 무조건 인수분해 된다고 했지? 3, 1, 2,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3, 2 더하면 5. 그래서 3y 플러스 2랑 y 플러스 1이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를 둘 중에 하나에 줘야 돼. 어디다 주면은 요게 나올까? 아, 그래. 여기 앞에 2도 있네. 그럼 2를 여기다 해야겠다. 그치? 그럼 이렇게 해야지. 6. 6y. 근데 여기 5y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한테 주면 되겠지? 됐네. 그러면 자, x 여기 플러스 3y 플러스 2, 그리고 요거는 2x 마이너스 들어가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 보니까 여기가 2가 있어. B는 3, 마이너스 a는 2, b는 마이너스 1. 자, a에서 b를 빼래. 자, 2, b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c가 3이니까 플러스 3. 그래서 답은 6이 되겠다.